2024년 9급 통계학 기출문제 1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다음에 해당하는 표본 추출 기법 뭔지 찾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표본 추출 방법에 대한 문제인데 표본 추출 방법은 그동안 7급에서만 출제됐습니다. 근데 요 2024년 9급을 기준으로 이제 9급에서도 출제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9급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표본 추출 방법 4가지 있습니다. 확률 표본 추출 방법 4가지 공부해서 시험장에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우리가 통계직을 시험 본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당연히 사회조사 분석사 자격증을 따니까 여기서 어차피 표본 추출 방법들을 배우시기 때문에 요거 잘 읽으시면은 이 중에 무슨 방법인가 찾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읽어보면은 모든 투표자를 대상으로 조사하는 것이 아니라 투표자들이 나오는 것을 조사원이 출구 근처에서 보다가 일정 간격으로 추출해 조사하는데 일정한 간격마다 여기가 투표소야. 그래서 조사하는 사람이 여기 기다리고 있다가 만약에 간격이 6이라면은 1번 가서 조사하고 2, 3, 4, 5, 6 기다렸다가 또 7번, 그럼 간격이 6이죠. 이때 가서 또 7번째 사람을 가서 이렇게 조사한다고. 이런 식으로 일정한 간격마다 표본을 뽑아서 조사하는 방법이 그게 바로 뭐야? 계통 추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네 가지 방법들이 각각 어떻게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은 요거 읽으면은 바로 풀 수가 있다고. 단순 임의 추출법은 뭐야? 그냥 모집단에 있는 모든 값들이 다 나올 확률이 동일하게 된 상태에서 정말 랜덤하게 뽑는 거죠. 층화랑 집락은 뭐야? 그룹으로 나눈 다음에 이렇게 그룹으로 나눈 다음에 그룹을 전부 돌면서 조금 조금 조금씩 뽑아. 그게 바로 층화고, 이 그룹들 중에서 몇 개를 선택해서 거기 있는 애들을 다 뽑아. 그게 바로 뭐야? 집락 또는 군집 추출법이라 하는 거죠. 그리고 일정 간격으로 뽑는 거는 계통 추출법이라고. 이렇게 각 추출 방법들이 어떻게 해서 표본을 뽑아서 조사하는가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주시면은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쉽게 풀 수가 있을 겁니다. 2번 풀겠습니다. A, B, C가 서로 독립이고 PA 값은 4분의 1인데 PB랑 PC는 요런 관계가 있을 때 이게 성립한다면은 이 값을 구해봐라 라는 문제죠. 그래서 A의 값은 내가 알고 있어. PA는 4분의 1이라는 거 알고 있어. 근데 PB랑 PC는 모르잖아. 지금 관계만 알고 있잖아. 그래서 PC를 내가 뭘로? X로 놓으면은 PB는 뭐가 돼? 3X가 되죠. 그리고 요 미지수를 요 식을 이용해서 찾아주라는 말이죠. 그래서 얘를 다시 쓰면 어떻게 돼? 독립이니까 교집합의 확률을 다 쪼개서 곱의 확률로 다 쪼개서 쓸 수가 있죠. 요렇게. 그 다음에 요거 중요합니다. A랑 B가 독립이야. 그러면은 당연히 A 여집합이랑 B 여집합도 독립이고 A랑 B 여집합, 그 다음에 A 여집합이랑 B 이렇게 여집합끼리도 다 독립이라고, 여집합이랑도 독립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여집합의 확률도 그냥 이렇게 쪼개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값이 지금 48분의 1인데 PA는 지금 몇이야? 4분의 1이고 PB의 여집합이죠. B가 안 일어날 확률이라고. 지금 B가 일어날 확률을 우리가 3x라고 잡았어. 그럼 B가 안 일어날 확률은 몇이야? 1-3x가 되는 거죠. 그다음 PC는 x였고 이 값이 48분의 1이다. 4분의 1 약분해 주시면 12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전개하면은 x-3x의 제곱이 12분의 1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12 다 곱해. 그럼 12x-36x 제곱은 1이 돼야 됩니다 하고 다 넘겨주시면은 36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은 0이어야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2차 방정식을 써줄 수 있죠. 그래서 2차 방정식 풀어주시면은 6x, 6x, 1, 1 마면은 마이너스 12x 만들 수 있잖아. 그래서 다시 쓰면은 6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0입니다. 따라서 x는 몇이면 돼? 6분의 1이면은 이 값이 0이 나오겠죠. 그래서 PC의 확률은 6분의 1, PB의 확률은 6분의 3인 거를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정답 구할 거, 얘도 교집합의 확률이니까 독립이니까 요렇게 쪼개서 적어줄 수가 있고, B가 일어날 확률이 지금 몇이라고? 6분의 3이라고. 곱하기 C가 안 일어날 확률 구하는 거잖아. C가 일어날 확률이 6분의 1이니까 C가 안 일어날 확률은 6분의 5가 되겠죠. 그래서 이 값 계산해 주시면 약분하면 2분의 1이고 12분의 5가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2번이 되는 문제죠. 그래서 독립이면은 교집합의 확률을 이렇게 곱의 확률로 쪼개 쓸 수 있냐? 그럼 쪼개 쓸 수 있죠. 그렇죠? 이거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미지수로 잡았을 때 요 2차 방정식을 풀 수 있냐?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으면은 충분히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3번 각각의 통계량 값들이 요럴 때 공분산의 값 구하래. 공분산은 어떻게 구해? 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곱으로 구하죠. 그래서 이 각각의 값들만 요 앞에 주어진 조건을 이용해서 보여주면 찾아주시면 풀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에서부터 적어주시면은 전개해서 적어주면 2xy 플러스 2x는 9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2xy 플러스 2y는 10입니다. 그 다음에 2x 더하기 2y는 7입니다가 되죠. 자, 그래서 식이 지금 몇 개야? 3개고 우리가 구해야 될 미지수가 몇 개야? 3개니까 연립방정식을 이용해서 풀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연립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우선 얘네 둘을 좌측항 우측항끼리 더해줍니다. 더해주시면 2xy 더하기 2x 더하기 2y는 몇입니다? 19입니다를 찾을 수 있죠. 근데 둘이 더한 값이 지금 몇이래? 7이래잖아. 그러면은 2xy가 몇이야? 12란 소리고, 따라서 곱의 평균은 몇이야? 6이 된다는 거 찾을 수 있죠. 그럼 얘가 6이니까 x의 평균은 3, 얘가 6이니까 y의 평균은 4라는 거 찾아줄 수가 있죠. 그래서 얘가 6, 얘가 3, 얘가 4니까 6 빼기 12니까 계산하면 몇이 나와? 마이너스 6이 나오죠. 정답 몇 번? 1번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앞에 2번은 2차 방정식 풀 수 있냐라는 문제였고, 요 3번은 뭐야? 요 연립방정식 여러분들이 풀 수 있냐라는 문제죠. 그래서 연립방정식은 두 개의 식을 더하거나 빼갖고 어떻게든 하나의 미지수만 남겨갖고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하면은 충분히 찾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4번 풀겠습니다. 4번 상관계수가 0이란 말이랑 동치가 아닌 것은을 찾는 거야. 동치가 뭐야? 같다는 소리입니다. 같을 동이잖아. 같다는 말이야. 그래서 요 1, 2, 3, 4번 중에서 상관계수가 0이 되는 경우를 찾아봐라 라는 문제죠. 자, 상관계수가 0이라는 소리는 뭐가 0이야? 공분산이 0이라는 소리죠. 그래서 이 중에서 공분산이 0이 안 되는 경우를 찾아봐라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셔도 됩니다. 자, 1번 합의 분산과 차의 분산이 같대. 합의 분산 어떻게 써? vx 더하기 vy 더하기 2 공분산 요렇게 쓰죠. 이 값이랑 지금 vx 더하기 vy 빼기 2 공분산이랑 둘이 같대. 둘이 같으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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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질 거 아니야. 그리고 요쪽 요렇게 넘기면은 4 공분산이 0이죠. 그럼 따라서 공분산이 뭐란 소리야? 0이 돼야 된다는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공분산이 0이란 말이랑 둘이 무슨 말이야? 같은 말이 된다고. 그래서 1번은 맞는 말이다. 자, 2번 두 값이 같대. 곱의 평균이랑 평균의 곱이 같대. 그럼 그 소리는 무슨 소리야? 공분산이 0이라는 소리죠. 왜냐면 요거 이항시키면은 2xy 마이너스 2x 곱하기 2y는 0이 되고 이거 자체가 바로 뭐야? 공분산이잖아. 공분산을 구하는 식이잖아. 그래서 공분산이 0이란 말이랑 똑같아지기 때문에 2번도 맞게 되죠. 자, 3번 요거 두 변수를 선형 변환한 값의 공분산 구해보랍니다. 그럼 이렇게 둘이 곱한 게 뭐해? 앞으로 나가자. 그럼 마이너스 6 공분산이 되는 거죠. 그 값이 지금 0이래. 그럼 따라서 공분산이 그럼 몇이어야 돼? 0이어야 되죠. 그죠? 공분산이 0이어야지 마이너스 6 곱해도 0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얘도 공분산이 0이란 말이랑 같은 말이 되죠. 그래서 1, 2, 3번이 다 풀어본 결과 결론이 공분산이 0이다가 나왔고, 공분산이 0이면 결국 뭐가 0이야? 상관계수도 0이기 때문에 상관계수가 0이다란 말이랑 같은 말이 됩니다. 그래서 1, 2, 3번은 다 성립하니까 정답이 몇 번이야? 4번이 되는 거죠. 4번 해보겠습니다. 4번 공분산, 합의 공분산과 차의 공분산을 구하래. 합과 차의 공분산을 구하래. 자, 그럼 얘는 어떻게 쪼개 쓸 수 있냐? 이거를 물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쪼개 쓸 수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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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분산으로 공분산을 쪼개 쓸 수가 있습니다. 즉 요렇게 요렇게 마이너스 공분산 x, y, 그 다음에 요렇게 또 해야 되니까 더하기 공분산 y, x, 그 다음에 요렇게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공분산 y, y. 자, 요런 식으로 쪼개 쓸 수가 있습니다. A 더하기 B 곱하기 A 마이너스 B 하면은 요렇게 요렇게 곱하잖아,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공분산도 쪼개 쓸 수 있다고. 그래서 요거를 물어보기 때문에 조금 4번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공분산은 어차피 둘이 바꾸더라도 같으니까 얘네 둘은 지워지겠죠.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니까. 자, 그러고 나면은 x의 공분산 뭐야? 자기 자신과의 공분산이 뭐야? 그게 바로 분산이죠. 그래서 vx 빼기 얘는 뭐가 돼? vy가 됩니다. 그래서 그 값이 0이면은 공분산이 0이야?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요 소리는 뭐야? 지금 vx랑 vy가 같단 소리죠. x랑 y가 같아. 그럼 진짜 x랑 y가 같다고 쳐봐, 예를 들어. 그럼 이렇게 둘이 같으면은 둘이 상관계수를 구하면은 몇이 나오겠어? 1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상관계수가 0이다라는 말이랑 뭐에 지금 같지 않은 경우가 되는 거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4번이 또 왜 안 되냐를 찾으면은 요런 뭐를 찾아야 돼? 반례를 찾아주셔야 된다고. 지금 4번 얘 합과 차의 공분산이 0이 되게 만들 때는 둘이 같으면 되게 만들 수가 있어. 그래서 요렇게 해서 얘는 되게 만들 수 있는데 요 위의 경우는 안 되는 경우를 지금 찾아냈죠. 그래서 그런 경우를 반례라고 한다고. 그래서 안 되는 경우를 찾아야지만 얘가 옳지 않은 걸 찾을 수 있기 때문에 4번을 평가하는 건 조금 어려울 수 있다. 근데 대신에 1, 2, 3번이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온 내용대로 평가하시면은 충분히 얘를 이용해서 공분산이 0입니다. 상관계수가 0입니다를 여러분들이 찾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정답 고르는 것 자체는 쉬운 문제였다. 근데 4번이 왜 안 되는지 찾는 거는 조금은 수학적으로 생각은 해봤어야 되는 문제다라고 평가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5번 풀겠습니다. 5번 상관계수에 대한 문제죠. 지금 앞에서 연속적으로 공분산과 상관계수에 대한 문제가 지금 세 문제 연속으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분산과 상관계수 파트 여러분들이 정말 제대로 잘 공부하시고 시험장에 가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상관계수가 0이면 독립이냐, 이거 당연히 안 된다라는 거 그동안 많은 기출문제를 통해서 파악했죠. 독립이면 상관계수가 0이지만 요렇게 역은 뭐 한다고? 성립 안 한다고. 그래서 1번이 바로 정답이 되는 무슨 문제? 쉬운 문제였습니다. 2번 상관계수는 단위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맞죠? 계수로 끝나는 놈들은 단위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0.7인 경우가 플러스 0.5인 경우보다 선형관계가 더 강한 거니. 그쵸? 선형관계가 누가 강하냐는 절대값으로 판단한다고. 요렇게 절대값 취하면 얘는 0.7이고 요렇게 절대값 취하면 0.5니까 0.7이 더 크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0.7인 경우가 선형관계가 더 x랑 y가 더 선형성을 보이는 거죠. 4번 xy의 표본 상관계수가 0.5면 3x랑 5y의 표본 상관계수도 요렇게 둘이 곱한 값이 뭐로 나가? 부호로만 나가잖아. 그러니까 그냥 0.5 되는 거 4번도 맞게 되죠. 그래서 나머지 2, 3, 4번 쉽게 판단할 수가 있고 1번 정답도 여러분들이 그동안 많이 봐왔던 내용이기 때문에 쉽게 정답을 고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